네.
막 존나 해놨는데 위에 다 써있어.
이건 뭐야?
이거 어디 정신없다.
지금 이건 뭐야? 200짜리.
응?
200짜리 뭐 어디다 해?
그거 충전해야 돼.
아까 상필아, 깃발.
충전? 깃발이요? 챙겨놨어. 만들어야 돼, 저희가?
어,
제틴형을 써야 돼, 저희가?
어, 제틴하고 주행 하고 저 내려가서 규정 보고 만들어.
뭐야?
아예 밑에 있네?
응.
뭐해? 프로미어 HP야.
형이랑 뭐, 뭐야, 뭐니?
얼마예요? 어? 자, 됐어요?
뭐야?
아까 센서 했어?
아, 세팅안 했다.
아, 빨리 해.
이거 어디 없어.
역사서 돌리겠다.
야, 센서 넌 재밌겠다 진짜. 기린이는 얻는 게 많을 거야.
네?
일단 신체적인 상해를 얻어. <laughs>
평생 할 많은 후회 중에 하나가
평생 잊지 못할 기억.
경훈이 형이 토닥토닥 해줄 거야.
나도 그런 생각했었어. 진짜 이거 할 때 이거 놓기 전에 이걸 잡은 상태에서 놔.
네. 바퀴 처음에 멈춘 상태로 해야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서 딱 해서 이게 딱 달라붙게 하지 말고 가나 안 가나 멈출 때까지 이거 손으로 잡고 있어.
뭐 바꿨냐? 바꾼 거 없지?
아니, 없어요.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벌어졌지?
앞차가 빨라서 그래요.
빨리 차에 빨아가지고. 야, 아쉬워 먹었다. 8.2.
좋은데요.
쩔지.
좋아?
이러다가 미국이 승부를 형, 더 빨리 가요.
더 빨리 못 버티는 거
1500이었어요. 1800.
좀 더 깔아줘.
1700.
1800 가요.
별로 안 걸려가지고.
아, 청감속 확 쏠까? 청감속에서 되게 많이 감속해요. 이거 격감속 별로 안 되는데.
풀어보지 마요.
청감속이 그거 감속 보정 아니야? 그건 좀 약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상관없지 않아? 몇이야?
그지?
18,200.
짜증나.
근데 우리가 청감속 하는 이유가 그 속도를 빨리 해서 안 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근데 우리는 속도를 빨리 하지 않잖아. 청감속 어.
야, 헐. 뭐지? 이게 왜 이렇게 잘 가냐?
놓쳤나?
야, 쩐다. 이건 바로 규정에서 나오는 그속.
뭐야? 쓰는 거야.
존나 쩔어.
아,
왜 이래?
2100을 못 가는 건데 원래.
2000으로 가자, 최대.
놓쳤나봐요, 틈에서.
여기서 그랬지. 여기서 이렇게 나갔어. 얘 때문에 그런 거야.
100대랑 6대랑 상관없을 텐데.
다시 해볼까?
왜 그러지 진짜?
내가 2100에서
슬슬 고민할 기운이 느껴져.
헐, LCD 빠졌어.
충격이 존나 많네.
좀 세게 박았어.
센서 힘도 없나 봐.
센서는 직접 안 박고 보드 박았어.
사이로 딱 박아가지고. Are you ready?
아니, 너 내일 시킨 내 돈을 보니까.
내일 내야 되는
네.
비용차.
내면 안 되는데, 나 LCD 없는데 이거.
너 안 할 거잖아.
왜 나갔지? 다 그대로야. 형 1700이에요 또.
아, 자존심
아, 센서만 나오면 가야 되는데.
잡고 그거 해봐. 그러니까 그거 할 때
검은색.
그,
어, 오케이. 센서 했어. 나가는 거 아니야? 또 씨발 캠 나갔으면 잣됐는데.
아, 캠 나갔으면 못 먹었으면 다 바꿔버려야지.
나왔어.
얘 아까 방금 존나 세게 박았어.
캠 나갔으면 진짜 못 먹어서 안
그래서 이제 아저씨야.
그 대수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지금.
2시간 자고 있어. 지금 못 잤어. 3시간짜리 맞췄어. 나와? 응. 일단 튜닝을 다시 해봐.
1800.
어때?
상관없죠.
그냥 센서 튜닝을 다시 해봐. 이게 볼까?
너무 미세하게 됐어. 이건 결국 안 뜨는 거 알고.
이게 왜 달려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센서 다른 568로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 튜닝을 더 아까 일자로
가요?
뭐야?
그래서 뒤로 이거 모터를 놓을 때, 모터 킬 때 그걸 뒤를 잡고 어 그러니까 바퀴 굴러가서 이런 순간 박는 거 아니야?
이렇게 들고요.
어찌됐든.
아니야, 그리고 그렇게 괴롭게 못해. 바로 그냥 모터만 딱 키고 끝이야.
아, 그래?
가까이 놔야겠다, 아예.
애초에 이 정도 거리에 있어.
아예.
어.
소리 많이 난다.
이렇게 하면 되지. 스위치를 켜고 스위치를 켜고 있으면 이상 없나?
있나?
또 나왔어. 어, 왜 이래? 이거 못 들어가. 이거 배터리 꽉 차 있는 거야?
몰라, 괜히 부러졌어. 네.
장어를 쳐버려서 그래.
그러게.
서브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지금?
부러지는데 한번 닦아줘.
이상하네? 여기서 훅, 여기서 훅 가니까 못 따라가.
2100이 원래 못 가는 속도인가?
넌 몇이었어? 1800이었어?
1700. 핸드폰 마킹해놨어.
얘 걸 2100으로 돌려보면 되잖아. 그냥 하나.
못 가죠. 혼자 어떻게 가요? 핸드폰 마킹해놨어.
2500 나온다.
야.
혼자 보내보자.
귀찮아.
나가겠다.
야, 2.5는 안 되겠다.
빡세네.
지금 거의 그거였는데.
원래 못 가는 속도구나. 성광속 맞추자니 이거 앞차 못 따라가고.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성광속을 낮추면 왜 안 되는 거야?
성광속을 더 많이 하면은 덜 하면
아니, 덜 하면.
저라면 턴에서 속도가 확 줄잖아.
아, 속도가, 아니, 속도가 안 줄게 하면.
안 줄게. 너 지금 3,200인가?
28,000.
아니, 28,000이야? 왜 나와? 원래 가던 속도 아니야? 2.1 못 갔나?
그러네요. 원래 못 갔던 것 같기도 하고.
2로 하자. 2. 최대 속도 2로 하자.
그러니까 앞차를 놓치니까 문제가 되지.
그러니까 지금 앞차를 아예 못 본 거야. 놓치면은,
야, 그러면은 2.1 하면 그냥 망하는 거네. 놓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쨌든.
놓치면 좆되는 거.
놓치는 경우는 얘가 존나 빠른 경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2.2면은 어쨌든 따라가긴 따라가는 거 아니야.
2 해봐. 2, 아까 2였냐 방금?
방금 2예요.
방금도? 더 낮춰야겠네.
빨리
야, 거기서 2.1
혼자 갈 수 있는 속도는 해놔야 될 거 아니야.
2는 가겠죠. 혼자서 2로 해봐야겠다.
방금 2한 거 아니었어?
네, 2예요.
2.1? 나 2. 아! 핸드폰이 병신아.